국민의 명령으로서 불의한 재판관 문형배, 불의한 재판관 이미선, 불의한 재판관 이정계선 모두 다 이 대통령 탄핵 심판에 대해서 손을 떼십시오. 이 헌법재판소라는 것은 다 아시다시피 대한민국 법률기관 중에서 가장 높은 기관이다. 위헌 법률도 심판하고, 그리고 헌법 소원도 심판하고, 또 정당 해산에도 심판하고, 그리고 대통령 탄핵까지도 심판하는 아주 멋진 기관이다라고 가르쳐왔는데 저는 학생들한테 잘못 가르쳤습니다. 저도 속았고 국민들도 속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헌법재판관이 얼마나 불의한지를, 그리고 얼마나 엉터리로 재판하는지. 첫 번째, 이번 헌법재판소의 불신을 만든 거, 탄핵 소추단에서는 뭘 뺐습니까? 국회 탄핵 소추의 가장 큰 중요한 내용, 내란죄를 빼고 헌법재판소에서 심리를 진행하자 그랬습니다. 상식적으로 말이 되냐고. 짜장면을 시켰는데 단무지만 나오고 짜장면이 안 나왔어. 그래서 그 단무지가 짜장면이니까 그거라도 먹으라 하면, 야, 납득이 됩니까 여러분? 내란죄를 빼자고 하면은 상식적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야, 가장 중요한 범죄 혐의 내란 범죄를 빼자는 것은 그러면 국회에서 다시 기각시켜 돌려보내가지고 그 빼고 국회의원들한테 다시 탄핵 의결시켜서 헌법재판소로 와라 라고 하는 게 상식 아닙니까? 지금부터 불의한 재판관들에 대해서 고발하겠습니다. 문형배 불의한 재판관에 대해서 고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재명 야당 대표와 친분관계에 대해서 의혹이 많이 제기됐죠. 그러자 헌법재판소에서 또 말합니다. 사적인 이런 개인적인 관계로 심리에는 영향이 전혀 없다. 두 번째, 문형배는 자신의 SNS, 페이스북에 팔로우하는 사람이 김제동, 그리고 김어준, 이재명, 그러다가 문제가 되니까 계정을 삭제했죠. 삭제하면 답니까? 그럼 본인이 그런 인과관계가 있었다는 거잖아요. 친분관계가. 우리법 연구에 대해서 본인이 뭐라 했는지 아십니까? 나는 우리법 연구의 내부에서도 가장 왼쪽에 있는 사람이다. 그럼 뭐죠? 가뜩이나 진보 좌파라고 알려진 우리법 연구에 대해서 가장 좌쪽에 있다는 것은 왼쪽에 있다는 극좌파라고 스스로 페이스북에다 글을 올렸던 것 아닙니까? 이런 편향되고 야당 대표와 친분 있는 사람이 헌법재판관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법 공부하는 개인적인 친분관계가 탄핵 심판 심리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걸 믿으라고! 그 다음 두 번째, 불의한 헌법재판관 이미선 자신의 13억대 주식 그리고 주식을 가진 회사의 재판에 승소 판결을 내린 직후 전후에 그 회사 주식을 또 추가 매입합니다. 이게 공정한 재판입니까 이게? 세 번째 불의한 재판관 정계선, 이 재판관의 남편 되는 황필규 변호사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시키겠다고 시국선언한 그 장본인입니다. 어떻게 이걸 공정한 재판이 할 거라고 생각합니까? 이걸? 이런 거 국민한테 믿으라고! 그동안 가장 공정하고 가장 훌륭한 가장 권위 있는 헌법재판소의 재판관으로서 법과 헌법에 따라 공정하게 재판해 줄 것이라는 이런 우리들의 모든 믿음과 신뢰를 송두리째 무너뜨렸습니다. 우리는 속아왔습니다. 이들의 불의한 재판관들의 재판이 계속될 거 아닙니까? 국민의 명령으로서 불의한 재판관 문형배, 불의한 재판관 이미선, 불의한 재판관 이정계선 모두 다 이 대통령 탄핵 심판에 대해서 손을 떼십시오. 재판 기피를 신청하는 것이 가장 명예롭게 물러나는 일임을 기억하십시오. 아니면 자진 사퇴하라고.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불의한 짓을 했던 이 재판관들에게 국민들은 결코 맡겨두지 않을 것입니다. 헌법재판관과 헌법재판소 위에 우리 대한민국의 헌법 1조 1항에 나오듯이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모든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헌법재판관과 재판소 위에 국민이 있음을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우리법 연구회 후신 국제인권법 연구회 이 소속의 현재 판사들이 법원을 요직을 너무 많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가장 높은 헌법기관 헌법재판관에 이만큼 차지하고 있습니다. 40여 가지 합류하면 9명 중에 무려 4명이 이 소수 우리법 연구회나 국제인권법 연구회 소속들이 이 요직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법 연구회와 국제인권법 연구회 소속의 판사님들 오늘부로 자진 사퇴하십시오. 군대 내 사조직이 하나회와 뭐가 다릅니까 이게? 대한민국이 사법체계가 바로 잡혀지고 헌법재판소가 바로 잡혀지고 중앙선관위도 바로 잡혀지는 투명성 있는 국민들로부터 존경받는 그런 기관이 되고 지금까지 수많은 소리 없이 열심히 재판해오고 정말로 불철주야 애쓰신 그 판사님들 또 법원 내 직원들 생각하면은 다시 거듭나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사법체계가 바로잡혀지는 그런 날이 오기를, 그런 대한민국이 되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이번 기회에 불의한 재판관들 싹 몰아내고 불의한 이런 사조직 싹 몰아내서 법원이 깨끗해지고 헌법재판소 깨끗해지고 헌법의 독립기관으로서 다시 한 번 더 존경받고 권위가 되살아나는 그런 기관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마치겠습니다.